안녕하세요. 중고차에 관한 모든 것, 모든 것을 해결해드리는 차부장TV의 차부장입니다. 저희 구독자분께서 문의를 주셨어요. 아이가 뭐 이제 생겨가지고 패밀리카를 구하고 계신데 본인의 이제 차를 판매하는 것도 같이 하고 싶다 말씀하셔가지고요. 저희가 구독자분 한번 모셔서 실제 고객님의 차량을 이제 검사를 하고 매입하는 그런 과정을 한번 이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어떻게 또 저희를 알고 이렇게 또 문의를 주게 되셨는지 한번 제가 여쭤보고 싶거든요. 가까이 좀 이렇게. 네.
아, 예, 예.
<laughs>
중고차를 판매하고 또 중고차를 사려고 검색하다 보니까 너무 많잖아요.
네. 많죠.
많은데 이제 제가 봤던 편이 이제 뭐 S전자?
네. <laughs> 네.
<laughs> 해서 나와서 뭐 한다고 하셔서 제가 여러 편을 다 봤어요.
네.
근데 다른 데들은 너무 좀 이렇게 공격적으로 마케팅하는 거에 대해서 좀 믿음이 가게, 신뢰가 가게 하는 부분들이 많이 느껴져가지고 의뢰를 드렸는데 이제 전화 상담도 너무 잘 받아주시고 해서 제가 김포에 사는데 빨리 좀 처리를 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네. 아. 네네. 네네. 아, 그러시군요. 네. 아유, 일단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잘 부탁드립니다.
이거 너무 잘 찾아오셨고요. 네. <laughs> 오늘 이제 이 차 문의를 주셨는데 본인의 차니까 잠깐 한번 소개 한번.
네네. 구매한 지 사실 얼마 되진 않았고 한 6,000km 정도 탔는데 제가 또 좋은 소식이 있어서 아이가 이렇게 생기다 보니까 와이프랑 타고 다닐 때는 적당했는데 또 아이가 있으니까 좀 작은 느낌이 있어서 네, 좀 큰 차로 바꾸기 위해서 했고 정말 잘 나가고 뭐 사고도 없었고 아, 사고 있었습니다.
아, 네네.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아, 그쵸, 그쵸. 네. 알겠습니다. 네. 사고 있었나요? 아, 이따가 한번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어디 교환하거나 한 건 아니신 거죠? 교환이 있었나요?
교환했었습니다. 한번 이따가.
아, 그렇군요. 왼쪽을 자꾸 보시네요. <laughs> 이 차 한번 이제 검사를 해볼 텐데 차량에 혹시 이상한 점이 있다거나 또 차량에 수리할 부분이 있다거나 또 차량에 사고가 있었다거나 이런 부분들 제가 주로 보게 되거든요.
<laughs> 네네. 어,
혹시 그런 부분이 있으셨어요?
음, 요쪽을 아마 갈았을 거예요, 요렇게를.
네. 아, 그렇군요.
네, 맞습니다.
검사 한번 해볼게요.
네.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차를 볼 때 필요한 도구들이 있고요. 이게 이제 후라시인데 외관을 볼 때 좀 퍼진 게 좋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면광을 줄 수 있는 후라시를 쓰는 것도 있고, 여기는 자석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대면은 붙어요. 이런 식으로. 요거는 헤라라고 하는데 차 볼 때 이제 어떤 텀을 벌릴 필요가 있을 때 요거를 쓰는 게 있고요. 또
도라에몽 주머니에 있는.
<laughs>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좀 큰 헤라가 있어요. 이거는 자동차의 weather strap 좀 뗄 때 쓰는 게 있고, 엔진 스캐너 장비거든요. 엔진의 상태를 점검할 수 있는 그런 도구이고, 블루투스로 핸드폰이랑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뭐 드라이버. 요거는 본인 차 트렁크 열어보시면 트렁크 바닥 매트 들어보시면 그 안에 들어있을 거예요. 없으면은 저 같은 사람이 가져간 거예요. <laughs> 그리고 요거는 도막 측정기라 해가지고 저희는 이제 고추장이라 불러요. 고추장.
이렇게 차 볼 때 필요한 장비들이 되겠습니다. 네, 그럼 본넷부터 한번 시작해 볼게요.
오, 이렇게 생겼네요.
처음 열어보시는 거예요?
네, 열어볼 일이 없었어서.
<laughs> 그렇죠. 하긴 뭐 열어볼 일 없어야 더 좋은 거죠.
네.
네, 고객님들께서는. 본넷은 괜찮고요. 아, 이쪽에 한번 사고가 있었네요. 여러 가지 확인하는 포인트가 있는데 여기 볼트 있죠.
네네.
이 볼트를 풀게 되면 이렇게 흔적이 조금씩 남아요.
아,
이런 흔적들이 있으면 저희가 한번 떼었다가 또 붙인 거라서 요거는 교환이라고 판단을 하거든요.
음,
근데 그 하부에 있는 뼈대는 다 괜찮은 것 같아요. 냉각수량이 조금 이제 부족할 수도 있는데 곧 뭐 채우면 될 것 같고요.
이게 냉각수인가요?
이쪽은 아, 이게 냉각수예요. 이게 예전에는 초록색이었어요, 색상이.
어,
근데 요새는 이게 핑크색으로 나와가지고요. 조금 더 교환 주기가 더 긴 고급 냉각수라고 보시면 돼요.
음,
이쪽에 사고가 있어서 잠깐 이쪽을 보면은 여기는 하체 뼈대를 한번 확인하는 거예요. 네, 뼈대는 다 이상 없이 괜찮고요. 네, 여기 휀다만 단순교환 하나 있는 게 되겠습니다.
네네.
다음은 도어 쪽부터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이쪽 도어랑 뼈대까지 다 이상 없는 거 확인했고요.
네네.
이제 뒷부분 트렁크 쪽 한번 보겠습니다. 트렁크 괜찮고 양쪽,
이거는 뭘 보시는 거예요? 똑같이 볼트 아까 그런 거 보시는 거예요?
아, 네, 이게 볼트로 해체할 수 있는 부분이랑 용접으로 해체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트렁크 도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볼트류로 다 해체가 되거든요.
음, 어,
근데 외판에서 유일하게 용접으로 결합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게 바로 뒤 휀다 부분이에요.
네네. 어,
여기는 보시면은 이제 이런 조그만 동그라미 보이거든요.
음,
이제 스팟 용접이라 해가지고 차체에 이제 용접이 되어 있는 건데 모양이랑 크기 이런 부분으로 좀 판단을 해요.
음,
저희가 다 이상 없이 잘 부착이 되어 있어서 사고 없었던 걸로 볼 수 있습니다. 뒤쪽 한번 볼게요. 본드가 이렇게 딸려 나오거든요. 이렇게 이거는 이제 한 번도 뗀 적이 없다는 신호기 때문에 안 봐도 괜찮아요.
네네네. 어, 근데 한번 떼서 뗀 걸로 기록되는 거 아닙니까?
아유, <laughs> 그렇지 않습니다.
아,
뭐 보시겠어요 한번? 다시 떼도 본드가 그대로 보이시죠? 보이시죠?
아, 예, 예, 아,
네, 살아있어요, 살아있어요. 교환을 하게 되면 본드가 다 사라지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흔적이 안 남게 되죠.
아,
마지막으로 저희가 도막 측정기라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 이 차량 외장에 이제 도장 그리고 안에 있는 철판 이 사이에 두께를 재는 건데, 보통은 재료사들이 목표하는 수치가 150 정도 수치거든요. 거기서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되는 부분이 있는데 한번 보면은 본넷은 120이 나오네요. 네, 이 정도는 괜찮다 볼 수 있고요. 이쪽 휀다는 120, 네, 공통적인 수치가 나오고 있고요. 여기는 140. 교환했는데 이 정도 수치면은 굉장히 도장을 잘하는 곳이에요.
그래서 아마 공업사가 수준이 굉장히 좋은 데인 것 같아요.
어.
근데 어떻게 사고가 난 거예요?
아, 정신없이 차를 빼다가 이제 이쪽을 기둥에 긁었죠.
네. 아, 그렇구나.
네.
공업사를 가시면은 교환을 많이 권유하실 거예요. 근데 저희한테 문의를 주시면 저희는 최대한 이걸 교환하지 않고 살리거든요.
음, 오.
그래야지 차주님께 또 이익이 되기 때문에
아, 그게 더 낫나요? 교환보다는?
훨씬 낫죠. 중고차 성능 기록부라고 있을 거예요.
네네.
거기에 이제 X라고 표시가 돼요. 그러면 이제 이력이 남기 때문에 저희가 어쩔 수 없이 이 금액적인 조정이 조금 발생을 하게 돼요. 차 확인 이렇게 끝났고 이제 사무실로 가서 한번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캐스퍼는 제가 잘 확인해 봤고요. 휀다 교환된 것만 딱 가만히 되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가격대는 일반적으로 한 2,000원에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가격대가 되긴 하거든요.
음, 네.
다른 데서 금액 알아보신 게 있으세요? 네.
두세 군데 알아봤는데, 그 중에 그래도 제일 높았던 데는 2030 정도?
네네. 네. 네네.
네, 불렀는데.
아, 그 정도면 나쁘게 받으신 가격은 아니에요. 괜찮은 가격대인 거고.
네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저희 기준 다 종합해 봤을 때 딱 감안해서 한 2050 정도는 저희가 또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또 저희 유튜브 연락도 주셨고 또 구매도 하신다고 하시니까 최대한 잘 이제 해드려야 되니까.
네네. 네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네. 10만 원씩 정도 이제 조율이 돼요. 차 판매 구매할 때.
아, 네네네.
그래서 제가 10만 원 올려드리면 저희 아들 용돈이 10만 원 깎이거든요.
아, 저희 또 태어날 아이가 있으니까.
<laughs> 아, 그렇죠, 그렇죠.
네.
대한민국의 미래인데. 그러면 일단 2060 한번 해보고 기분 좋게 한번 해보고요.
2060만 원에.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차 구매하시는 것도 중요하니까 이것도 제가 한번 신경 써서 해볼게요.
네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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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은 저희 유튜브를 보시고 연락 주신 고객님이 계셔서요. 제가 중고차를 실제 매입하는 과정 한번 같이 해봤고, 이렇게 캐스퍼 전기차 잘 매입이 됐고요. 여기까지 중고차에 관한 모든 것을 해결해드리는 차부장TV의 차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